안녕하세요. 주택해결사입니다. 오늘은 1호선 역세권, 초역세권입니다. 역곡역 급행노선을 이용하시면서 주변에 홈플러스, 재래시장, 그리고 바로 보이는 저 학교까지 모든 것을 갖춘 지역인데, 여기는 복층 공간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방 4개, 화장실 3개 구조, 그리고 실평수 40평형 사용하시는 넓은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방이 4개니까 식구수가 많은 분들께도 선택지가 되실 것 같고, 밑에 층과 위에 층 모두 거실이 있고 주방이 있기 때문에 세대를 분리해서 활용하시는 것도 너무 장점인 집입니다. 야외 테라스는 2개가 있습니다. 자, 내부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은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출발합니다. 입구부터 소개를 시켜드리면 바닥 테라조 타일 마감되어 있고 띄움 시공, 그리고 키 큰 장으로 3칸 들어가 있는 중간 선반 자리 나 있는 신발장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일괄소등 버튼 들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서 여기 블루톤으로 예쁘게 인테리어 마감해 주신 집이고 문선까지도 통일된 집이고요. 자, 쭉 들어와 주시면 1번 방부터 한번 보시죠. 자, 방 3개 구조인데 위쪽까지도 있습니다. 숨겨진 공간 보시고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꾸미시기 좋게 안쪽에도 폭이 잘 나오는 세탁실 이용하셔도 되고요. 바깥쪽에 우리 세대만 이용하는 테라스도 있습니다. 자, 예쁘게 포인트로 벽 마감도 잘 돼 있고요. 이쪽은 메인 욕실이 되겠는데 욕실 비춰주시면 안쪽 샤워 공간도 넉넉하게 나왔고 샤워 파티션 설치해 드렸습니다. 조명등 들어가 있고 중간 선반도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과 거실 일체형인데요. 거실 보시면 실링팬 우드톤으로 예쁘게 들어가 있고 기본으로 시스템 에어컨 용량 큰 걸로 넣어드렸고요. 이쪽은 보시면 남향 세대입니다. 뷰가 막히지 않고 저희가 8층 세대 촬영하고 있는데 답답하지 않은 채광 좋은 집이고요. 여기는 보시면 테라스랑 연결이 되는 집인데, 자, 야외 테라스도 한번 비춰주실게요. 화초 키우기 좋고 남향 테라스라 관리가 쉽고 청소도 잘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정도 폭이 길기 때문에 이용하시는 가치는 충분할 것 같아요. 난간도 어깨 높이로 설치가 잘 돼 있고요. 밑에 층에도 방 2개, 위에 층에도 넓은 방 2개 쓰시는 포룸 복층 구조고 야외 테라스까지 있습니다. 이쪽으로 TV만 예쁘게 놓으시고 소파 자리는 5인용에서 6인용까지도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벽은 도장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럽게 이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1층에서 두 번째 방을 소개시켜 드리는데 여기는 메인 침실로 쓰시는 공간인데요. 이쪽 보시면 폭도 너무 잘 나오죠. 3500이 나오는 사이즈라서 넉넉하게 이용하시고 침대 배치에도 남는 공간 충분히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여기는 채광을 길게 내드린 야외 테라스가 보이는 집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부부 욕실로 쓰시는 공간인데 폭이 길고 샤워 공간도 잘 나오는 부부 욕실이죠. 그리고 수납장, 중간 선반, 조명 거울까지도 설치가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입니다. 주방은 거실에 비해서 다소 좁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수납장을 보시죠. 상하부장 넉넉하게 길게 시공을 해드렸고 식탁은 슬라이드 이동 형태로 해서 이쪽을 식탁을 활용하시게 되는데 이 식탁 사용 안 하시고 식탁을 따로 놓으셔도 되고 식탁 등은 확실하게 자리를 내드렸고요. 냉장고 자리는 이쪽으로 배치하셔도 양문형과 김치냉장고 자리 되겠네요. 자, 이쪽은 공간이 안쪽으로도 이어지는데 여기가 바로 주부분들이 좋아하시는 주방 수납 공간입니다.
슬라이드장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슬라이드 문 열고 들어가시면 수납장 이거 기본 옵션으로 넣어드립니다. 3구 인덕션 기본 옵션, 용량 큰 후드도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주방 환기창은 당연히 나 있으니까 맞바람으로 환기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계단 공간이 원목으로 여기 멀바우로 제작을 해드렸기 때문에 튼튼하게 이용을 하시고요. 계단이 한쪽으로 잘 나 있어서 다니는 동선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 공간이고, 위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2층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일단은 계단 폭이 높지가 않으니까 다니실 때도 편리하실 것 같고 다 원목으로 제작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조명등도 예쁘게 포인트 들어가 있고 위에도 똑같은 거실 하나가 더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실링팬 들어가 있고 에어컨도 이쪽으로 들어가고 테라스도 별도로 나 있는데 잠시 후 소개시켜 드리고, 그리고 이쪽에는 가족들 몰래 혼자 라면 끓여 드시기 좋을 만한 공간입니다. 인덕션 2구짜리고요. 이쪽에도 주방 환기창 내드렸고 싱크볼은 작게나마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위층에서 소개시켜드리는 세 번째 방, 밑에 층에 방 두 개였죠. 자, 이 공간도 메인 침실 정도 폭이 나오고요. 채광 환기창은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 이쪽에는 다용도실과도 연결이 되는데 수전도 설치되어 있어서 세탁실 이용도 충분히 가능하고 폭이 기니까 수납에도 활용하시기 좋습니다. 방화문 안쪽에도 대피 공간이지만 아무것도 없어서 수납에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건너방, 마지막 네 번째 방입니다. 여기가 전용 면적으로 26평이고요. 실평수는 40평입니다. 테라스 공간까지 다 포함해서요. 자, 에어컨도 아까 말씀을 드렸고 여기는 채광 좋은 남향으로 테라스가 있는데 밑에 층보다 폭이 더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바깥쪽을 한번 비춰주시죠. 자, 이렇게 야외 공간으로 나왔는데요. 폭이 아주 넓진 않습니다. 1m는 충분히 넘기 때문에 여기 식물 가꾸시거나 아니면 우리 짐을 보관하는 창고도 만드실 수가 있고요. 야외 등도 다시 설치가 되어 있고 성인 어깨 높이 정도로 야외 펜스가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view가 너무 좋죠. 부천 괴안동까지 또 그리고 단지가 들어오는 아파트들도 보실 수가 있고 학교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큰 길 건너지 않으시고 이용하는 학세권, 그리고 1호선 역곡역 도보 5분 이내로 이용하시는 초역세권 매물입니다. 그리고 테라스에서 나와서 저희가 위쪽 층만 해도 욕실이 따로 있습니다. 화장실이 총 3개, 방 4개네요. 이쪽 비춰주시면 공간 충분히 잘 나오죠. 작게 만든 화장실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복층 공간도 다락방이 아니고 구분 세대로 이용하시기 좋은 현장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은 붙박이장도 설치가 돼 있어서요. 이 안쪽 깊게까지 수납이 가능하신데 붙박이장을 설치해도 폭이 잘 나오죠. 그리고 이쪽 공간 비춰주시면 소파 배치하고 TV 자리를 놓으셔도 되고요. 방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여기 붙박이장 하나를 더 설치하셔도 침실 공간 넓게 쓰시는 장점이 있겠네요. 그리고 이 방은 너무 좋은 게 단차가 없이 야외 테라스랑 연결되는 방이라서 이 방은 침실로 쓰시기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내부 영상 다 보셨습니다. 이 건물은 대부분 세대가 입주를 했고 단 2세대 남아 있습니다. 여기는 특별하게 복층 공간이니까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 궁금한 점, 또 금리 상담, 입지 주변 상담은 자세하게 저희 공인중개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소개 마치겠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들이 집을 알아보시는 시간을 단축하시죠.